인민주권론. 루소의 사회계약 사상은 인민주권론, 인민의 자기계약을 통한 권위와 국가의 형성이라는 관념을 제시합니다. 여기서 인민이라는 단어에 움찔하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동무라는 좋은 우리말이 남쪽에서 사용되지 않는 것과 같은 이유입니다. 남북이 분단되고 북쪽에서는 인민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습니다. 하지만 남쪽에서는 반공 이데올로기의 영향이 커지면서 이 단어를 쓰지 않고 국민이라는 단어를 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둘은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영어로 인민은 피플, 국민은 네이션으로 엄격히 구분해서 사용합니다. 국민에서 국은 나라국이죠. 특정 국가를 전제로 하는 개념입니다. 반면 인민은 국가 이전에 존재합니다. 루소가 말하는 사회계약은 국가가 있기 전입니다. 나라가 없으니 국민이 없습니다. 나라 이전에 존재하는 인민이 있고 이 인민이 자유롭고 평등한 상태에서 합의를 하여 나라를 만들자라고 계약을 했다는 의미입니다. 루소는 인민에 대한 신뢰를 품고 있었습니다. 에밀의 한 구절을 보겠습니다. 역자는 인민 대신 민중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인류를 이루고 있는 것은 민중이다. 민중이 아닌 자는 아주 소수여서 그들을 고려할 필요는 없다. 인간은 온갖 신분에도 불구하고 같은 인간이다. 따라서 가장 수가 많은 신분이 가장 존경받을 가치가 있는 것이다. 민중은 있는 모습 그대로 자신을 내보인다. 그러기에 상냥하지 못하다. 하지만 상류 사회의 사람들은 가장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들은 있는 모습 그대로의 자신을 내보이면 심한 혐오감을 불러일으킬 것이기 때문이다. 그 계층의 사람들을 연구해보라. 당신은 그들이 말씨는 다르지만 당신만큼 재치가 있으며 당신보다 더 양식이 있음을 볼 것이다. 사회계약론의 영향을 받아 프랑스 혁명이 시작되었고, 제헌국민회의는 1789년 8월 26일 권리선언을 채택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인권선언이라고 통상 일컬어지는 이 문서의 정식 명칭은 인간과 시민의 권리선언입니다. 인간의 권리와 시민의 권리를 명확히 구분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행 대한민국 헌법이 기본권의 주체를 모두 국민으로 규정하고 있는 것과는 차이가 있죠. 시민의 권리는 특정 국가의 국민에게 법률이 보장하는 권리입니다. 예컨대 헌법상 투표권, 공무담임권 등 정치적 기본권, 아동수당, 노인수당 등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회적 기본권 등은 외국인에게는 보장되지 않고 국민에게만 보장됩니다. 인간의 권리는 국민이 아니라 하더라도 인간이라면 마땅히 보장되어야 할 권리입니다. 생명권, 신체의 자유, 사생활의 자유, 양심의 자유, 종교의 자유 등이 그러합니다. 이 구분의 실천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 설명하겠습니다. 이주 노동자는 시민 또는 국민이 아니므로 시민의 권리는 보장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들도 인간이므로 인간의 권리는 보장받아야 합니다. 서울 영등포 대림동, 경기도 안산, 그리고 전국 농어촌 지역에 가면 이주 노동자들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일하기 싫어하는 3D 직종의 노동을 이주 노동자들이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한국 사람들이 독일에 가서 광부나 간호사로 인해 번 돈을 한국 가족에게 송금했다면 지금은 한국의 경제력이 커지면서 개발도상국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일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주 노동자가 국민은 아니지만 인간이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그들에게 인간의 권리를 보장해 주어야 함을 강조하고 싶습니다.